다섯째, 거리는 멀어져도 마음은 가까이 한다. 생활 속 거리두기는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최선의 예방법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선중학교 학생 여러분. 저희는
1학년 오소명
이가은 하나랑입니다. 와! 저희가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1학년 3반 오수민 학생이 추천해준 방탄소년단의 대치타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
네, 신청해주신 오수민 학생 노래 잘 들었나요? 잘 들었을 거라고 믿고요.
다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제 비 진짜 많이 왔잖아요.
아, 어제 또 비가 와가지고 매점도 못 갔답니다.
목소리가 마이크는 입 딱 대고 해.
저는 어제 비가 오니까 괜히 제 기분도 막 엄청 우울하고.
아, 맞아요. 저도 그랬어요.
아, 근데 비 오는 날은 감성 터지지 않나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진짜.
<laughs> 근데 오늘은 날씨가 되게 의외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도 저는 되게 비가 올 줄 알았는데 오늘은 생각보다 되게 맑더라고요.
맞아요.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저 진짜 오늘
<laughs> 더웠는데 또 밖에 나오니까 또 덥더라고요.
맞아요. 진짜 오늘 정말 선풍기나 에어컨 없으면 못 사는 하루였어요.
1학년 첫 방송이라고.
맞습니다. 저희가 기숙사를 지금 한 2달 정도 생활하고 있는데 막 처음과 많이 다른가요?
목소리 안 들리는데요?
저는 왠지 되게 처음에 왔을 때는 그 룸메들이랑 좀 어색하고 그랬는데 요새는 그냥 거의 매일 싸우듯이 엄청 가족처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가은 학생 어제 또 부모님이랑 통화하면서 우셨다며요.
아, 맞아요. <laughs> 엄마랑 어제 통화하는데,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왜 자꾸 우세요, 가은 학생?
우리 소명 학생도 울었던 날 엊그제 같은데. <laughs>
이젠 안 울죠. 이제는 점점 어른이 돼가고 있는 중에 학교 생활하는 게 너무 즐겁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저희 막 생활한 지도 막 2달밖에 안 됐고 막 그런 것 같은데 벌써 막 신입생 팜플렛도 나오고 막
이제 마이크 저희 제가 하고 끝나면
그니까요. 저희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진짜
마이크 이거 끄고.
진짜 학교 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신입생 팜플렛이 나오다니.
아, 정말 뭔가 되게 저도 막 설레기도 하고 막 긴장되기도 하네요. <laughs>
작년에 저희 학교 처음으로 입학 설명 왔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아, 맞아요. 그때 막 너무 막 긴장돼가지고 떨리는 마음으로, 너무 막 긴장돼가지고 떨리는 마음으로 막 왔던 것 같은데 두 달 동안 생각을 해봤습니다.
친 중에서 아는 분이나 신입생으로 있으신가요?
저는 없어요.
네, 저도 없습니다.
하랑 학생은 있나요?
아, 저는 사촌 동생이 이번에 온다고 하더라고요.
오, 되길 바라면서. <laughs> 저희가 오늘 처음 방송을 해봤는데 어떠신가요, 다들?
저 진짜 너무 떨려서 손이 부들부들 떨려요.
아, 네, 지금 저도 막 옆에서 보고 있는데 막 손을 부들부들 떠는 게 막 다 보이더라고요.
우리 하랑 학생은 별로 긴장 안 한 것 같은데.
저 지금 장이 다 꼬일 것 같아요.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아까 시작하기 전에도 막 장이 꼬일 것 같다면서 막 그랬습니다.
맞아요. 완전 저희 4명 다.
네.
네, 그러면 이제 방송 마치기 전에 마지막으로
40분인데?
벌써 마친 거요? 그럼 너무 아쉽죠.
네, 안 되죠.
아, 진짜.
제가 시간을 잘못 착각했나 봐요.
오늘 다들 매점 가셨나요?
저는 오늘 다이어트 하는
아, 저도 안 갔긴 했는데 지금 시카고 피자가 너무 먹고 싶어요.
그거 엄청 맛있죠.
맞아요. 시카고 피자도 맛있고 내일은 매일 저희 친구는 하루에 한 개씩 무조건 먹습니다.
내일도 맞아요. 그런 친구가 있어요.
다들 매점 엄청 많이 가시나 봐요. 저는 매점 음식 다 못 외웠어요. 많이 못 가다 보니.
그래서 오늘 친구가 샀길래 하나 뺏어 먹고 왔습니다.
아, 어머, 그러시면 안 되죠.
<laughs>
뺏어먹는 거 아니에요. 아시죠?
아, 생각해보니
달라고 애원을 해도 한 입도 안 주더라고요.
네. <laughs> 그러는 것 같아요, 지금.
다 좋은데,
네, 네, 네.
네, 약간 좀 한 친구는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은 그런 게 있죠?
되게 저를 잘 챙겨줘요. 되게 감사하죠, 그 학생에게.
좋겠네요. 아, 저희도 되게 엄마 같은 그런 룸메가 있어요. <laughs> 네.
아, 그럼 가은 학생은요. 룸메 중에서 가장 편한 룸메가 있다.
네. 아, 그거 말고 괜히 또 서운한 친구 생기고 그러니까 그거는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 똑같이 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저도 진짜 처음에는 애들 만났을 때 너무 긴장을 해서 말 한마디도 못 붙였거든요.
아, 저 하나랑 학생 처음에 첫 이미지가 너무 되게 착할 것 같고 되게 저를 잘 챙겨서.
저는 제 룸메이트 한 명이 딱 기숙사 방에 들어왔는데 들어와서 바로 얘들아 안녕 이러더라고요. 그게 되게 웃겼습니다.
아, 저 면학 시간에 옛날에는 되게 힘들었고 진짜 막 3시간을 또 해야 된다니 진짜 이런 생각이었는데 요즘 가니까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되게 30분 늘렸잖아요. 저희가 9시 반까지 했잖아요.
맞아요.
그게 너무 저한테는 되게 진짜 소중한 시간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진짜.
저도 되게 전에는 9시까지 했었는데 저는 그게 되게 짧다고 느껴졌었거든요. 근데 제가 친구들한테 솔직히 9시는 좀 짧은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니 친구들이 좀 뭐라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니 친구들이 좀 뭐라 그러더라고요.
느껴졌었는데 9시 반 하니까 아 진짜 또 30분 늘렸네 이런 생각 했었는데 요즘 들어가니까 막 수행평가 같은 것도 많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과제도
진짜 너무 유용하게 썼다 막 이런 생각도 막 들더라고요.
맞아요.
다들 공부 잘하나 봐요. 저는 그런 생각 1도 안 들어요. <laughs>
소리가 안 들려.
하나랑 학생은 면학 시간에 자시는 거 아니죠?
저 안 자요. 저는 얼마나 성실한 학생인데요.
아, 저희 반에도 자는 학생이 몇 명 있더라고요. <laughs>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되게 좋은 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1년 전에는 선생님들이랑 막 친구할 수 있게 다 같이 할 수 있게 해가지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사실 뭐 학생의 소리에 뭐 적어두고 싶은 게 있다. 그런 게 있나요? 아니면 뭐 권한다.
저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네, 저도 아직 가지고.
아, 저는 급식실을 너무 쓰고 싶더라고요.
학교가 왜요? 급식실이 왜요?
줄을 안 지키는 학생도 많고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학생들이 이제
뒤로 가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안 가더라고요. 완전 당당하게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안 가요. 진짜 안 가요.
자리 찜해놨다 이러면서.
맞아요. 자리 찜해놓은 게 약간 <laughs> 저도 그랬어요. 아, 근데 오늘 점심 되게 맛있었지 않나요?
아, 맞아요. 오늘 점심도 맛있고 저녁 진짜 맛있었어요.
아, 닭강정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막 음료수 하나씩 이렇게 하는데 너무 좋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니까요.
오늘 아침에 바나나 우유 나왔잖아요.
진짜 엄청 좋았어요.
아, 맛있었어요. 근데 바나나 우유가 음료보다 달았어요, 되게.
오.
아침에 먹으니까 진짜 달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마무리해도
네, 그럼 이제 방송을 마치기 전에 마지막으로 리얼리 리얼리를 듣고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